긴장 많이 했나 막 이 생각을 했는데 보니까 그 뒤에서도 연습 엄청 해갖고 약간 땀 흘리는 약간 그런 느낌.
친구들은 다 아네.
그래도 야 한잔 하자 그러면.
야, 니야 형부터.
없다. 아 진짜 너무 진짜 너무 반갑다.
아 너무 웃겨.
감사합니다.
니 먹지 마라.
한 잔 먹게. 아니 우리일 거 예상 안 했나?
아니 아예 몰랐어.
진짜?
그리고 저 분빈에서 아줌마가 경태형 사진 갑자기 막 그래가지고.
그래.
근데 니보다 한 살 많다 하더라고.
아 경태형.
혼자 놀랬구나.
여자친구랑 왔는데 니네랑 같은 학년인데 1년 꿀은 아닌가.
맞아.
아 경태형.
아 그래서 네가 그 사진 보고 계속 이랬잖아.
결혼해야겠네.
어.
그래서 내가 속으로 아 제발 알아채지 마라 이러면서.
그 다른 사람이지 이제.
그치. 당연하지.
그래.
야 근데 아주머니 잘 지내시더라.
어 여전해.
아 진짜.
진짜 똑같아.
진짜. 10년이나 지났는데도?
어, 진짜 똑같아.
아니
근데 우리 알드나? 우리는 솔직히 김기범 1, 2, 3 아니었음?
아니 얘를 모르고 이모가 니를 알아.
아, 내가 했거든.
그리고 경태형을 알아. 야를 몰라. 나 진짜 나 이모 만나면 울 것 같아가지고. 내가 생각한 건 막 이모가 약간 좀 이렇게 좀 야위고.
그치.
왜냐면 20년이잖아 우리한테는.
그러니까. 진짜.
완전 똑같은 거야.
맞아. 원래 엄청
기범이 왔나? 옆에 니는 누구고?
어떻게 알았지?
니 누구야? 니 누구야?
와, 20년째
레퍼토리.
야 그때 통통했던 애 이런
다 통통했지.
그래, 다 통통했지.
그니까 니도 통통했는데 통통해가지고 니도 머리 브릿지하고 다녔잖아.
야 옛날 사진 보면 못 본다. 나 오랜만에 옛날 사진 열었거든. 못 보겠더라. 눈 질끈 감음. 와,
나도 아까 내 옛날 사진 보다가 진짜 도저히 14세 이후로는 못 보겠다. 14세에서 16세 사이 암흑기야.
그치.
우리 모두의 암흑기.
그지?
어우, 나보다 못 입어. 어우.
저 조끼 봐. 어머.
저 경덕이랑 민재.
비 맞은 거야? 머리
저 경덕이.
어머, 저 조끼 봐.
저 경덕이.
어머.
구렛나루 기른 거야?
네. 진짜. 그때 얼굴은 우리 다 90년대였으면 매스컴에 못 나올 얼굴.
맞다. 감사합니다.
첩을 해서 나와서 잘라서 정말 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이거 두껍다.
동그랗게 썰어줘야지, 동그랗게.
야.
오, 옛날 생각난다. 옛날 생각나.
야, 니 예명은 기억나나? 우리 J4 멤버로서?
J4?
멤버로서?
J4는 뭐야?
야, 니 진짜 실망이다.
봄키?
아.
이때 왜 F4 이런 거 엄청 유행이었잖아요.
아, 그래서 여기는 J4?
네, 지묘동 4라고 해서.
아,
우리는 벅지 시스터즈. 아, 여기 이름 없었어요?
열라짱파. 열라짱파였어요, 저희.
아, 연락짱파.
연락짱파.
뭐였지?
야, 니 진짜 실망이다.
범키? 근데 내가 그거에 대해서 참여하는 거를 그렇게 막 소름 끼치게 좋아하지 않았던
난 별로 안 좋아했어. 민재가 만든
네가 만들었어.
얘가 리더였거든.
내가
몰랐는데. 맞다, 리더였다.
너무 구중평화 너무 설득력이 없다고. 아, 그래서 별명이 뭔데?
니는 섹시 마스터 범키 키범.
네가 그 섹시 마스터 아이가.
섹시 마스터 범키 키범.
내가 안 만들었어.
아니, 야,
제발.
섹시 마스터 범키 키범.
아우 야, 아찔하다.
말로 섹시 마스터
별명 아찔해. 아유.
기억나나?
야, 내가 왜 섹시 마스터야?
와, 안 난다.
아니, 얘가 지어준 거야, 그거.
그래, 맞다. 지어준 거다.
네가 말도 안 되게.
아니, 그때는 나름의 이유가 있었다. 그 당시 때 SM 엔터테인먼트가 내 기준에 섹시한 사람들이 많이 갔기 때문에. 섹시 마스터 그래서 SM 해가지고 섹시 마스터 범키 기범으로.
맞다. 아, 그래서 맞다, 그거야.
동방신기 있다 아이가.
맞다. 섹시 마스터 범키. 맞다. 그지?
너무 상스럽지 않아요? <laughs> SM을 섹시 마스터라고 했다는 게.
이수만 선생님도 한참 놀라겠네.
아, 제발 본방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이고, 다 보실 텐데.
경태 형이 플라워 명 플라워 섹시 마운틴 명 마운틴.
왜 이렇게 섹시해 목숨 걸어?
이 형이 또 화성명산 아파트를 살고 있었기 때문에.
아야, 명 마운틴.
플라워 성 원래 다른 건데 좀 순화해서 섹시.
아, 성 섹시 아이가.
명 마운틴 이렇게 해가지고.
세상에.
니 뭐였어?
진짜 맥락 없다.
나는 아메리카노 블랑크.
그냥 다 갖다 붙인 거 아니야?
헐리우드보다 더 멋있긴 하다 이게. 장면이.